주십시오, 의원님.
아, 아 그럴까요? <laughs> 예.
<laughs> 저도 따라서 원장님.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뭐 박사님들도 그렇고 우리 행정 직원들도 그렇고 모두 아마 그 멀리 예, 금곡까지, 금곡이제 거기가 예, 이렇게 출퇴근하시느라고 수고도 많으신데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은 이번에 인력 보강이 좀 안 됐다 그렇죠.
네. 네.
우리 원하는 대로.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어, 제 생각에 우리 위원장님도 그렇고 우리 의원 모두가 어, 그 우리 여성가족개발원의 인력 보강이 절실하다라는 거 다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추경이 됐건 어쨌건 우리가 적극 노력을 해서 또 만들어낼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네,
아닙니다. 의원님들께서 저 다 신경 쓰고 계시는 줄 제가 저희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서로 마음이 서로 통하면 못 해낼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 만큼 올해도 여러 가지 연구 과제도 있고 또 그 위탁 사업도 있고 이런데 모두 성공적으로 잘 하셔서 지난해처럼, 지난해처럼 우리 평가에서 또 아주 우수한 평가를 받으실 수 있도록, 예.
네. 네.
그, 그때 그 행정감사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는 우리 그 원장님의 행정력을 믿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분명히 우수한 평가가 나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업무 보고에 나온 여러 가지 과제들에 대해서는 어, 진행 그 과정에 따라서 또 저도 살펴보고 질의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수고 많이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